안녕 여러분, 인터라켄 사라 엄마예요. 많은 분들이 최근에 스위스 한달살기 하고 싶다라는 댓글을 많이 남겨주셨어요. 한 달쯤 살면은 돈이 가장 많이 드는 부분이 제 생각에는 삼시세끼 밥 먹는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무래도 이제 동역 쪽에 융프라우 가는 기차가 그쪽에서 출발을 하니까 많은 관광객들이 동역 앞쪽으로만 다니시다 보니까 COOP라고 하는 꼽슈퍼를 굉장히 블로그에 소개를 많이 하셔갖고 많이들 알고 계시던데 미그로 슈퍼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오늘 김밥 재료 사러 나왔다가 한번 잠깐 또 빨리빨리 여러분 생각이 나서 찍어봤어요. 입구에 그 카니발쯤에 나오는 과자가 있어갖고 두 개를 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야채는 제가 사야 될 게 당근인데 일단 물가가 어느 정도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찍어봤어요. 대개 1프랑에서 2프랑 선이죠. 자세히 보시면 숫자와 함께 가격도 나와 있고 Aktion이라고 AKTION 이라는 표시가 있어요. 그래서 Aktion은 무슨 뜻이냐면은 세일 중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렌지가 20% 세일 중이고 여기 감 있죠. 카키라고 하는데 일본말로도 카키더라고요. 일본어를 그대로 써요. 여기 사람들이 카키. 71번을 누르시면 이 귤을 담아가지고 비닐 봉투가 무료로 제공이 돼요. 거기 비닐에 담아서 저울에 달아서 가격을 알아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누르면, 숫자를 누르면은 금액이 나오는 스티커가 나오고 그 스티커를 귤에 직접 붙여도 되고 비닐에 붙이셔갖고 계산하시면 돼요. 이렇게 비오 제품은 가격들이 조금 비싸요. 그람당 4.75. 그 다음에 가지 같은 경우도 그람당 3.25라고 적혀 있네요. 제가 환율이 대충 오늘 얼마가 되냐 찾아보니까 1,300원이 넘네요. 1 스위스 프랑에. 예전에 제가 올 때까지만 해도 IMF가 터졌을 때도 1,000원이 아니었던 프랑이었는데 코로나 이후 갑자기 스위스 프랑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1,300원이면은 거의 유로 수준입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 파도 이렇게 다듬어진 거를 저는 주로 사는데, 일단 오늘 사야 할 거는 시금치는 집에 있어가지고 안 사고 가격만 찍어봤고요. 저는 당근을 사러 왔는데 김밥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채치는 게 조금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샐러드용으로 다 채가 쳐져서 나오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 봉지 샀고요. 그 다음에 샐러드 코너에 보시면 이렇게 소스 같은 것도 많이 팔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샌드위치라든가 또 김밥도 팔아요. 그러니까 김밥이라고 하면 좀 그런데 이렇게 초밥 같은 걸 파는데 이게 냉장 제품이라서 밥알이 굉장히 딱딱해요. 그래서 맛이 별로 없거든요. 비싸기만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여행 나오셨을 때 이런 것들은 식당 가서 드시지 슈퍼에서는 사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먹거리만 파는 게 아니고 이렇게 전통 요리 중에 이제 치즈 요리가 되게 많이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라클렛 있죠. 이렇게 라클렛을 해 먹을 수 있는 기구도 팔고요. 이 나무 주걱으로 긁어야 후라이팬이 안 벗겨지니까 이렇게 나무 주걱도 팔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라클렛을 해 먹을 수 있는 이런 기구도 팔고요. 한 15프랑선이네요. 14.95니까 여러분이 곱하기 1,300원 하시면 하나로 얼마 정도 되나 이렇게 계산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치즈도 직접 한국으로 가져가셔서 치즈 퐁듀 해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제품이 딱 포장이 너무 잘 돼 있고, 라클렛 치즈도 종류가 많은데 이렇게 세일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겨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치즈를 조금 사가셔도 되지 않을까 싶고, 이런 퐁듀를 먹을 수 있게끔 이런 길게 포크 모양으로 생긴 창이 있죠. 창도 팔고 이렇게 다양한 치즈 종류도 팔고, 가격을 보니까 400g이 두 개가 들었는데, 그러니까 800g에 11프랑.95, 그래서 곱하기 1,300원 하니까 15,000원 정도 하네요. 800g에. 그 다음에 이제 퐁듀를 해 먹을 수 있는 이런 세트, 포크랑 냄비가 같이 들어있는 것들이나 냄비만 또 별도로 사가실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기구들도 같이 팔고요. 또 다양한 이제 치즈 조각도 이렇게 파는데 구멍 이렇게 송송 뚫린 거, 톰과 제리라는 만화 영화에 많이 나오죠. 치즈. 이 만화에 나오는 이 구멍 뚫린 치즈를 처음 만든 나라가 바로 스위tzerland의 엠멘탈이라는 지역이에요. 이게 엠멘탈 치즈고요. 한국 분들한테는 그뤼에 치즈가 많이 알려져 있는데 또 그뤼에 쪽으로 스위스 일주를 하면서 관광을 많이 가서 그런지 그뤼에 치즈를 많이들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스위스에서 가장 많은 치즈를 생산하는 지역은 우리 칸톤 베른, 베른주에 있는 엠멘탈 지역이에요. 그리고 맛이 그뤼에 쪽보다는 조금 마일드합니다. 요거는 제가 자주 마시는 초코 우유인데 이름이 하이디예요. 하이디 옆에 있는 오보말틴은 일반 초코 우유보다는 설탕이 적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많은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는 초코 드링크예요. 스위스 분들이 선호하는, 그죠? 제품이고, 당연히 이제 고산지대고 산과 호수가 4분의 3인 나라 스위tzerland이기 때문에 농사가 불가능하니까 대신 소를 키우거나 양을 키워서 이렇게 낙농 국가잖아요. 그래서 유제품들이 굉장히 많은데 미그로에서는 이렇게 하이디라는 제품을 많이 팔아요. 제목이 하이디 우유인데 젖소에서 짠 우유도 있지만 그러니까 소우유 말고도요, 산양 우유도 팔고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일반 우유도 있고 친환경 우유도 있고, 그리고 이제 요구르트도 많고요. 마시는 요구르트도 사이즈가 어떤 거는 작지만 또 어떤 거는 굉장히 커가지고 우유로 착각하실 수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잘 보고 사셔야 돼요. 우유인지 요구르트인지. 그죠? 달걀은 이제 어떤 형태로 키운 닭이냐, 이렇게 풀어놓고 키웠느냐, 갇혀놓고 키웠느냐, 또 이게 친환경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가격이 다 틀린데, 저는 대부분은 우리 베르너 오벌란트에서 키운, 우리 동네에서 키운 닭들 이 낳은 알을 선호합니다. 요구르트는 정말 이렇게 떠먹는 요구르트인 경우에는 한국보다 정말 다양한 맛이 있어가지고 좀 진짜 다양하거든요. 예를 들면 초콜릿 맛이 나는 요구르트도 있고 밤이 든 것도 있고요. 진짜 종류가 딸기라든가 복숭아 이런 거는 우리나라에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에 없는 맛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한번 드셔보시라고 추천해 드리고 싶고, 요즘 저는 망고를 즐겨 먹는데 이번에 미그로에서 이렇게 귤을 넣은 요구르트가 보이길래 두 개를 사봤어요. 호기심에. <laughs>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귤 알이 막 보이더라고요. 자, 이제 한번 가격이 어느 정도 요만큼 샀는데 얼마가 나올까요? 실제로 과자는 굉장히 비싸요. 막 5프랑, 6프랑 이렇게 하는데 칩스 한 봉에 지금 새로 나온, 그러니까 딱 이맘때쯤에 나오는 과자라고 소개를 할게요. 카니발 전에 나오는 과자인데 튀김 과자예요. 슈가 파우더가 뿌려진. 근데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요. 1, 2프랑 선으로 나와서 과자를 두 봉을 사봤는데 과자 두 봉에 초코우유 하나, 요구르트 마시는 거 한 팩, 그리고 떠먹는 요구르트 2개, 그리고 당근 샐러드 샀거든요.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이 예상할 때 이 정도 샀으면 얼마 정도 나올까요? 한국에서는. 슈가 파우더가 뿌려진 튀김 과자를 먹을 생각하니까 행복합니다. 환율 조회를 해보니까 오늘이 1,300원이 조금 넘었고요. 토탈 이제 15프랑 점 80이 나왔는데 여러분 생각에 가격이 어때요? 15.80 곱하기 1,300원. 자, 이렇게 슈퍼마켓이 미그로뿐만 아니고 또 지하로 내려가시면 왼편에, 이렇게 에스카레이터 왼편에 덴너라고 하는 독일형 슈퍼도 있어요. 미그로는 국민 건강을 생각해서 술과 담배를 팔지 않는 슈퍼예요. 그래서 이제 혹시 담배가 필요하거나 알코올류가 필요하신 분은 요 밑으로 내려가시면 바로 우측에 덴너라고 하는 슈퍼가 있답니다. 그리고 또 왼편에는 약국도 있고, 그죠? 미용실도 있고, 옷가게도 있고, 위쪽에는 슈퍼 외에도 이렇게 전자제품 파는 데도 있고요. 그냥 쇼핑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옷과 신발, 전자제품, 약국 다 있어요. 그리고 여기 사냥가족이 뽕디를 먹고 있는 요 모형은 항상 미그로 앞에 있는 게 아니고 이쪽 저쪽으로 잘 옮겨 다니거든요. 여름에는 안 보이는 것 같고요. 겨울이 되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아마도 퐁디가 불을 이용하는 요리이기 때문에 겨울에만 저렇게 데코를 해주는 것 같고요. 인터라켄 서역 앞에 미그로, 여러분들도 혹시 인터라켄 오시면 꼭 한번 가보세요.